자, 다음은 소셜 네트워크 사용률이 높은 나라 네덜란드의 소식인데요. 에스엔에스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기업들은 마케팅의 창구로 적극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최근 몇 년 사이 소셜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숨쉴 겨를 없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네덜란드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 인구 대비 SNS 이용자 수가 많은 편에 속합니다. 링크드인의 경우 자국인 미국보다 높은 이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트위터의 경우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이십육 점 팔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Uh, Nederland is het grootste land wat betreft social media ter wereld. En dat komt omdat wij in Nederland een echte handelsnatie zijn en we in elk huishouden wel één of meer computers hebben en internet. We zijn internationaal georiënteerd, we zijn goed in Engels, dus we zijn wel als eerste bij om echt de business te maken via social media.
그런 이유에서 기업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마케팅을 펼치기 매우 손쉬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소개해드린 케이엘엠 항공사 역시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옆자리에 앉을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Meet and Sit 서비스는 페이스북이나 링크드인에 프로필을 등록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네덜란드의 대표 맥주 하이네켄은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연동한 크로스 미디어 마케팅을 전개했고, 패션 매니아는 하이브스의 배너 광고를 이용하는 마케팅을 이용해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지난주 제가 찾아간 라디우스는 소셜미디어 광고를 제작하는 마케팅 기업인데요. 이들의 온라인 광고 콘셉트는 바로 친구처럼 정겹게 정보를 전달하는 광고라고 합니다.
Het grote voordeel van online adverteren ten opzichte van uh, de traditionele media is dat je online uh, kunt meten wat het oplevert. Als je een krantenadvertentie plaatst, weet je één ding: het kost een hele hoop geld. Wat je ervoor terugkrijgt als bedrijf, dat kun je niet meten. Dat kan met online voor een groot deel wel. En dat is het, de grote kracht van online adverteren.
SNS 광고가 효율적인 것은 비용뿐만이 아니죠. 기업이 타겟으로 정한 고객에게 SNS 광고를 직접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이 광고를 보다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SNS 마케팅 사업은 아직 초기 상태이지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다고 전망하는데요. 세계 시장을 무대로 하는 네덜란드의 SNS 마케팅 사업, 네덜란드의 산업을 발전시키는 큰 원동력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